안녕하세요. 늘 작은 손길이 당신에게 기적이 되길 바라는 나비효과 에스테틱 대표원장 박수빈입니다. 아, 나 빨리 출근도 해야 되고 데이트도 해야 되는데 성형 붓기 언제 빠져요? 성형 후 붓기가 잘 빠지지 않아 고민이신가요? 오늘은 림프 마사지로 성형 후 붓기를 얼마나 빨리 뺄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 성형 후 빠른 회복을 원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주세요. 성형 후 붓기가 생기는 원인을 잠깐 알아볼 건데요. 성형수술로 인해 조직이 손상되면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염증 반응이 일어나면서 붓기가 더 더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갑작스런 염증 반응이 일어나면 림프 순환은 저하되게 됩니다. 림프계는 우리 몸속의 노폐물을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림프 순환이 저하가 되면 당연히 부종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염증과 체액의 축적 때문인데요. 손상된 부위로 염증 반응이 발생하면서 체액이 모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부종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러한 원인들로 성형 후에 붓는 건 당연한 일이지만 이런 거를 관리를 해주지 않는다면 붓기가 오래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성형 붓기를 빼는데 림프 마사지만한 게 없는데요. 성형 후 얼굴 붓기 빼는 셀프 마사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 참고해주세요. 셀프 마사지가 힘드신 분들은 수술 부위를 높이 유지해주시고요. 가벼운 스트레칭, 가벼운 걷기 같은 운동을 병행해주시면 훨씬 더 붓기 빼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성형 후 붓기, 붓기 빼는 꿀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무엇보다 성형 후 붓기를 빨리 빼는 건 림프 마사지밖에 없는데요. 집에서 영상 시청하시면서 셀프 마사지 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